자, 이제 뭘 할 거냐면 우리가 삭제하는 것도 했고 만드는 것도 했고 리스트도 했고 디테일도 했고 딱 하나 남았습니다. 바로 수정. 수정을 할 거예요. 게시물 수정은요, 이제 그런 거죠. 제가 실행을 했을 때 자, article, 자, write를 하고 1111 한 다음 article modify 1 이라고 했을 때 이제 1번 게시물을 수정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제 얘를 만들 건데 얘는요, 디테일이랑 살짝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디테일을 싹 다 복사해서 어디다 만들까요? Delete 위에다 만들겠습니다. 디테일 복사해서 여기다 자, modify 이렇게 해줄게요. 저는 디테일을 복사했습니다. 디테일. 다음 게시물 이거 찾는 거 똑같고 이거 똑같고 이것도 똑같고 다음 이것도 똑같고 이렇게 비슷하죠? 사실 여기까지는 진짜 게시물 찾아봐야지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 cmd 요거 나눠가지고 이제 여기 배열에 넣고 다음 그 중에서 두 번째 거 가져와가지고 이제 사실상 세 번째 거죠. 가져와가지고 1번이면 이렇게 정수로 시켜주고 article 처음에 null 만들었다가 순회해서 찾으면은 article 넣어주고 다음 여전히 null이라면 존재하지 않다 말해주고 여기서 뭐 하면 될까요? 다시 여기부터 받으면 되겠죠. Printf 해서 이제 제목 대충 예상되시죠? 타이틀 해서 sc.next line 한 다음 복사해서 내용도 받겠습니다. 내용 body 라고 한 다음에 이제 found article 찾은 article에 타이틀을 다시 타이틀로 붙여주고 마찬가지로 body도 방금 받은 그 내용으로 고쳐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끝났죠? 그다음 이제 뭐 하면 되죠? 이런 말 한 말 해주면 좋겠죠? 게시물 2 수정되었습니다.
라고 해주겠습니다. 네, 게시물, 게시물 다 게시물이라고 하고 있죠. 글, 게시물. 이거 퍼센트 D번 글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게시물이라고 하겠습니다. 다 게시물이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자, 다시 내려보시면 modify가 이제 이쪽입니다. 이쪽. 디테일 복사해서 붙여넣고 요것만 추가를 해줬어요. 요거. 수정 생각보다 간단하죠? 자, 다시 실행 한번 시켜볼게요. 자, 수정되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존재하지 않습니다. 밑에 요것만 추가해줬어요. 디테일 그대로 복사해서 modify를 바꿔주고 딱 요것만 추가했습니다. 요것만. 그리고 저는 modify를 delete 위에 놨습니다. 자, 여기서 article write 한 다음에 11 111 하고 article modify 1이라고 하면은 이제 다시 제목 받죠? 안녕, 반가워 라고 하겠습니다. 자, 수정되었다고 했는데 그러면 article detail 1이라고 했을 때 이제 수정된 값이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끝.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은 git에 올리겠습니다. 게시물 수정 기능 구현.